네, 안녕하세요. 자, 오늘도 무지 춥습니다. 한 열흘 가까이 지금 뭐 십몇 도씩 이렇게 올라가래요, 기온들이. 아침에 차가 일찍 오셨는데 이렇게 성에들이 이렇게 많이 꼈습니다. 아시아시트에 오늘 내방한 이유는, 자, 이 차가 실내가 아우디 에이포인데 이렇게 검정색으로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요 색상 변경을 원하셔서 싹 뜯고 지금 가죽 시트 변경 작업을 할 겁니다. 이 가죽도 뭐 그닥 나쁘진 않는데요. 이제 오래 타시고 안에가 너무 검잖아요. 그래서 브라운 계열 아시아 시트 육 번 원단으로 이제 천연 소가죽으로 제작할 겁니다. 자, 이제 요거를 뜯어야 되고요. 도어 트림도 뜯어서 이제 시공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자, 순정 베이스 기반으로 그대로 작업을 할 거고요. 오면은 시트 탈거해서 제작 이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기대해 주세요. 아우디 에이포, 예, 시트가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패턴이 아주 잘 나왔습니다. 아주 우리가 말하는 가다라고 하죠. 섬세하게 잘 나왔습니다. 자, 도어 트림도 이렇게 트리밍 해드렸고요. armrest까지 이렇게 해드렸습니다. 자, 이 열 시트 한번 보세요. 디테일하게 잘 나왔습니다. 저희 아시아 시트는 수입차 전문 그 자동차 시트를 제조를 했고요. 이제 저희는 폭스바겐, 아우디 거 많이 했습니다. 수입차 전문 가죽 시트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아시아 시트는. 네, 패턴 한번 보십시오. 뭐 순정 패턴 그대로 해서 제작을 했고요. 순정 베이스 기반으로 자동차 시트 제작을 한 겁니다. 네. 색깔이 되게 이뻐요. 이 카메라로 보시면, 또 실물로 보시면 더 이쁘겠지만 또 굉장히 잘 나온 색상입니다. 아우디 에이포 자동차 시트 리폼 제작 완성해 드렸습니다. 여기 이제 고객 댁이 청라지구라 저녁에 가지러 온답니다. 잘 타세요. 고맙습니다.